안녕하세요. 미라클마케팅 마케팅 입문반 강사 신영균입니다. 미라클 마케팅에서 마케팅을 배우고 싶은 분들 중에 마케팅의 입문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마케팅 입문반에서는 어떤 공부를 하는지 마케팅 입문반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십 년 동안 이천 번의 강의를 진행하고 삼백여 명에게 컨설팅을 진행한 미라클 마케팅의 입문반 강사 신영균입니다. 저는 지금 미라클 마케팅의 입문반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 동그란 네트워크 주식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디지털진흥원 총괄이사를 맡고 있고 연간 이백오십 회 정도의 강의에 출강을 하고 있습니다. 미라클 마케팅에는 세 가지 정규 과정이 있는데 마케팅을 처음 접하는 분들을 위해서 마케팅 입문반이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마케팅을 배우는 마케팅 실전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케팅의 전략을 배우는 마케팅 전략반이 있습니다. 마케팅 입문반은 어떤 곳이냐면 마케팅을 입문하기 전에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컴퓨터 다루는 능력 또는 스마트폰 활용 능력, 온라인, 에스엔에스 등 마케팅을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다지기 위해서 기초를 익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케팅 입문반은 어떤 분들에게 필요할까요? 일단 마케팅을 잘 모르시는 분들, 마케팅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이 강좌를 들으시면 좋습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의 활용 능력이 필요하신 분들, 아직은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잘 다루지 못하시는 분들, 그런 활용 능력들을 익히고 바로 마케팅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곳입니다. 마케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온라인과 에스엔에스 공간에 자기의 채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채널이 아직 없는 분들을 위해서 마케팅을 위한 채널을 구축하는 과정도 이 과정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마케팅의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 이미지나 영상 등의 미디어를 제작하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마케팅을 접하기 전에 가장 기초적인 마케팅 전략을 여러분들께 이야기해 드리고 있습니다. 마케팅 입문반을 수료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떤 걸 얻을 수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 마케팅의 기본 원리와 개념을 이해하고 실전 마케팅으로 성장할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케팅에 필요한 미디어 활용 능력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케팅을 수행할 자기만의 강력한 마케팅 채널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미라클 마케팅 입문반에 들어오시게 되면 세 가지의 특전을 제공해 드립니다. 그 특전의 첫 번째는 복습용 강의 동영상을 제공합니다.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고 난 다음에 한 번 들은 강의로 모든 것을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에 강의 영상을 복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강의를 들으면서 어려운 내용이 있거나 또는 나는 아직 이런 면들이 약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별로 무료 코칭을 이 회에 걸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에게 필요한 보충 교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강의가 끝난 다음에 한 달 동안 교육받은 내용들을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드리고 부족한 면들을 채워드릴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마케팅 입문반은 총 팔 회에 걸쳐서 매회 두 시간씩 진행될 예정이고, 그래서 총 십육 시간의 과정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교육비는 부가세 별도로 오십만 원입니다. 마케팅 입문반의 커리큘럼을 구체적으로 일 강부터 팔 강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에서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자기소개를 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교육의 내용이나 방향에 대해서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디지털 기초에 대해서 공부를 할 예정이고요. 화면을 캡처하는 기능, 또 컴퓨터 스크린을 녹화하는 기능, 그리고 스마트폰 화면을 캡처하는 기능, 그리고 구글 드라이브를 활용하는 방법, 구글 문서를 활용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마케팅을 하게 되면 고객 모집을 위해서 설문지를 활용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게 되는데, 고객 모집을 위한 설문지 만드는 방법도 이 과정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이 강에서는 이미지 활용법을 공부할 예정인데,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컨텐츠를 제작할 때 그 활용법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이미지를 검색하는 방법, 다운로드하는 방법, 그리고 포토스케이프라는 간편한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파워포인트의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만드는 과정도 함께 공부할 예정입니다. 요즘에 가장 핫한 미리 캔버스를 활용해서 온라인상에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편집할 수 있고 유용한 템플릿들을 제공받을 수 있는 기능도 함께 공부할 예정이고, 배경 없는 이미지를 만드는 것도 이 과정에서 함께 소개하고 공부할 예정입니다. 삼 강에서는 영상 제작 및 편집에 대해서 함께 공부할 예정인데, 영상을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은지, 무료 영상 클립을 활용하는 방법이나 영상을 촬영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함께 공부할 예정이고, 스마트폰을 통해서 영상을 편집하는 여러 가지 앱들을 함께 소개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키네마스터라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함께 실습할 예정이고, 피씨용 영상 제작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함께 소개할 예정입니다. 마케팅 입문반에서는 사 강과 오 강 두 번에 걸쳐서 유튜브에 대한 공부를 할 예정인데, 일단 사 강에서는 유튜브를 시작하는 과정을 공부할 예정입니다. 미라클 마케팅에서는 유튜브를 통해서 성공하는 사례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마케팅을 위해서 최적화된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과정을 공부할 예정이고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비즈니스를 위한 유튜브를 시작하는 첫 단계로 브랜드 채널 만들기를 함께 공부할 예정이고, 브랜드 이미지를 제공할 수 있는 채널 아트 만들기, 아이콘 만들기를 공부할 예정이고, 그리고 고객의 신뢰를 만드는 채널 소개글 쓰기를 함께 공부할 예정입니다. 유튜브를 처음 접하는 분들은 영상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업로드를 할 때 어떻게 업로드하는 것이 좋은지 그 방법에 대해서도 함께 공부할 예정이고, 그리고 기본적인 유튜브에서 구독자와 조회수를 증가시키기 위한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서도 함께 공부할 예정입니다. 오 강에서는 유튜브를 운영할 때 실전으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노하우에 대해서 공부할 예정이고요. 영상의 검색 엔진 최적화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하고 키워드 활용법에 대해서 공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스튜디오를 통해서 유튜브를 성장시키기 위한 방법을 알아볼 예정이고, 그리고 썸네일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 인트로 영상과 엔딩 영상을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튜브의 브랜딩과 업로드 최적화를 위한 유튜브 채널 맞춤 설정에 대해서 공부할 예정입니다. 육 강에서는 페이스북에 대한 공부를 진행할 예정인데, 페이스북을 공부하는 이유는 바이럴 마케팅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페이스북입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을 여러분들이 익히면 돈 안 들이고 효과적인 마케팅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페이스북을 시작하는 단계부터 페이스북 마케팅 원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마케팅에 최적화될 수 있는 방법까지 최대한 함께 공부할 예정입니다. 칠 강에서는 마케팅 입문을 위한 기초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공부할 예정이고, 마케팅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하고, 그리고 마케팅을 하는데 효과가 없는 이유들도 함께 알아볼 예정입니다. 고객을 타겟팅하는 전략, 고객을 움직이는 파소나 전략, 그리고 반응이 높아지는 헤드카피에 대해서도 함께 공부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팔 강에서는 칠 강까지 진행된 교육을 리뷰하고 피드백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마케팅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초를 점검할 예정이고요. 유튜브와 페이스북 채널이 최적화되어 있는지 마케팅 채널을 점검할 예정이고, 그리고 교육 과정별 여러분들에게 부족하거나 여러분들에게 추가로 제공되면 좋을 만한 내용들을 함께 보완해 나가도록 할 예정입니다. 교육이 끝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을 위한 사후관리 방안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고 그 방법을 찾아볼 예정이고, 입문반 이후에 여러분들이 성장하기 위한 실전반 과정에 대한 소개도 함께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팔 강에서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어떤 내용이든 함께 묻고 정확하게 답을 찾아나가는 과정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마케팅 입문반의 커리큘럼을 정리해보면 일단 일 강에서 오리엔테이션과 개인별 디지털 기초 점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내용들을 함께 공유할 예정이고요. 이 강에서는 마케팅 미디어에서 아주 중요한 이미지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할 예정이고, 삼 강에서는 영상 제작 및 편집을 통해서 요즘 가장 핫한 영상 콘텐츠를 여러분들이 직접 제작하고 편집하는 방법을 공부할 예정입니다. 사 강에서는 요즘 가장 최적화된 마케팅 채널인 유튜브를 시작할 예정이고, 오 강에서는 유튜브 운영을 위한 실전 노하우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강에서는 바이럴 마케팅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페이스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홍보 마케팅을 어떻게 펼쳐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예정이고, 칠 강에서는 마케팅 입문을 위한 기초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공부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팔 강에서 여러분들이 마케팅을 통해서 성장하기 위한 총 리뷰 및 피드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미라클 마케팅 입문반에 대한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라클마케팅 민진홍 소장입니다. 마케팅 무엇을 어떻게 할지 몰라 고민하고 계신가요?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설명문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일 대일 상담 신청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